보완 작업을 하고 있군요. 오세이누 사바. 예, 네. 예. 네. 아, 꽃 세봉. 음. 아, 여기에 그리아지, 울타리가염소가 들이박아 가지고 울타리가 저렇게 훼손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완 작업을 합니다. 오세이누가 하네. 아, 네. 네, 정말 이 칼이. 아주 다 용도로 쓰입니다. 에, 칼 좋아요. 구멍 팔 때도 좋고, 칼이 진짜 튼튼합니다. 꼬르자 나무인데요. 아 여기가 잘 크는 애들은 잘 크는데 안 크는 애들은 왜안 크는지 모르겠네. 이땅 속에 뭔가 해로운 물질이 있는가? 똑같은 날 심었는데 안 크는 거는 또잘안 커요. 아 이쪽도 보안 작업하네요. 아, 좋다, 좋아. 세봉, 네, 요런 세봉. 아 오늘 전장님까지 직접 나오셔서 보안 작업을 거들고 있습니다. 네, 세봉. 네, 이거는 보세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자합이, 잠깐. 자이 아, 이거는 지금 염소가 너무 많이 뜯어 먹었어요. 이거 줄기까지 다깔아 먹었어요. 보시면. 줄이까지다갈고 먹었는데 다행히 죽지는 않고 이렇게 잎이 세잎이 났어요. 그래서 끝까지 한번 살려 볼랍니다. 좋아요. 우선 예, 예, 서펠렁가. 어, 사바 예. 아이, 잡아. 풍경. 풍경 아 우리 청장님 아들. 예, 사서서사합니다로 프라블람. 굿. 아, 오케이. 어? 아, 아, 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어. 여기 지금 우리 마켓인데요. 네. 나나센센 응. 나 센, 센 That's it. That's it. 지금이군요. 똑똑히 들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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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ngprang oke okay. 학생 아 오케이 자 음. 노트도 돼요. 제도분자 계속 볼 페르소나 에페르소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 방금 보셨죠 방금 저기 아, 우리 아주 샤프하게 생긴 여성이 이렇게 일일이 다 메모를 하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마켓이 서는데 공짜가 아니에요 여기 자리 잡으려면 어, 하루에 하루에 50원 한국 돈으로 100원이죠 100원의 자리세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마켓은 어, 맹겐보이 중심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인근에 맹겐보이가 아닌 다른 마을이 약 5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이 인근 마을 누구나 다 와서 물건을 팔수 있습니다 어, 100원만 내면은 자리세 100원만 내면은 그래서 여기는 그동안 마켓이 형성이 안 되었었는데요 어, 어제부터 마켓을 하기로 본격적으로 결정을 하고 어, 자리세는 100원을 받고 어, 인근에 누구나 누구나 다뭐 물건 파기를 원하면 와서 팔수 있고 어 뭔가 좀 활성화되는 느낌이 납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사람들이 음악도 틀어놓고 아마 어제부터 처음 계시라서 시작을 아마 빵빠레로 울리면서 거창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조금 샀습니다 매일 와서 사겠습니다 저도

<laughs> 방금 우세인우가 농담을 했어요. 이제 안이 못 먹는다고, 이제 안, 아니 못 뜯어 먹는다고, 아니 당나기를 얘기하거든요. 여기는 '아니 당나기란 뜻입니다. 그래서 제 이름이 아니니까 농담을, 고차원적인 농담을 했습니다. 사바 사마비 사바 비시아시 네 라면 놔봐 어. 네. 와 지금 또 회장님께서 나무에 물을 주기 위해서 땅을 파고 계 있습니다 여러분 땅을 보시면 이게 전부 조개예요 에, 과거에 여기가 바다였다는 것을 증명하죠 엄마 여기는 큰게 있네 야 이게 아주 옛날에는 사람이 안 살았다는데 그럼 무엇이 살고 있었을까? 예, 이게 그때 살았던 조개입니다. 정말 역사를 말해주네요. 예, 바닥에 전부 조개입니다. 자봉자봉 굿. 자 너는 또. 목이 찾아 어슬렁 어슬렁 다니는구나. 아주 옛날에는 사람이 안 살았다는데 그럼 무엇이 살고 있었을까? 공룡이 헤엄치고 잉영이 날아다니고. 사랑해 네 노트도 노트도 t 도죠 자, 어 o 어디 마 o 이제 트랙 n o 어디 어디 있죠? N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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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 아, o n o t 나 n 라 t o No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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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맹겐보이보다도 더 열악한데요. 그 마을에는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런 장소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곳에 와서 자기가 키운 채소를 직접 할수 있어서 너무 좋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요. 어, 이런 기회를 제공해 주신 어, 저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 사실은 이곳의 시장이 전혀 활성화되지 않아서 제가 이곳 촌장님에게 아이디어를 냈고, 맹겐보이 촌장님이 주변의 다섯 개 마을을 다 수용해서 이곳에서 장사를 할수 있게 허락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켓이 조금 더 활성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네, 촌장님 멋쟁이에요. 촌장님 감사합니다.